백팔십구 년 후한의 수도 낙양. 폭군 동탁이 어린 황제를 협박하고 권력을 쥐자 천하의 영웅들이 분노했습니다. 그리하여 원소, 조조, 손견, 공손찬, 원술 등 열여덟 제후가 일제히 군사를 일으켰죠. 이것이 바로 반동탁연합군의 시작입니다. 명분은 정의였지만 속내는 각자의 야망이었습니다. 손견은 사수관에서 화웅의 목을 베며 동탁은 반드시 내가 죽인다고 외쳤고, 조조는 이 기회를 놓치면 천하가 무너진다며 서쪽으로 진군했죠. 그러나 동탁은 잔혹했습니다. 그는 낙양을 불태우고 황제를 끌고 장안으로 피신했습니다. 궁궐에 불을 지르고 백성을 버려라. 불타는 궁궐과 검은 연기 속에서 천하의 중심은 무너졌습니다. 연합군은 점점 분열되기 시작했죠. 원소와 원술은 서로를 의심했고 공손찬과 한복은 기주를 두고 싸웠습니다. 조조는 패전 끝에 겨우 목숨을 건졌고 손견은 유표의 계략에 빠져 전장에서 전사했습니다. 그들의 칼끝은 결국 동탁이 아닌 서로를 향하게 되었죠. 결국 반동탁연합은 이 년 만에 붕괴. 그들이 토벌하려 했던 동탁은 정작 여포의 칼에 죽고 천하는 수많은 군웅들이 쪼개어 차지했습니다. 정의를 위해 일어섰으나 탐욕으로 무너졌다. 반동탁연합은 한나라를 구하지 못했지만 그 혼란 속에서 새로운 세상 삼국시대가 태어났습니다. 피로 세운 연합, 욕망으로 무너진 반동탁연합. 그날이 바로 군웅할거의 시작이었습니다.